자, 14번 실수 xy가 이 식을 만족할 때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플러스 xy가 3이다를 만족할 때 x 플러스 y 마이너스 xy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여라 는 문제인데, 야, 얘를 만족하는 xy는 무수히 많이 있어. 우리가 찾아보면 뭐 1 마이너스 1도 있고, 아니 1 마이너스 1은 안 되겠다. 1, 1 1 1 1 곱하기 1 3 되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곱하면 1이니까 이것도 되겠지. 그러니까 이런 수들이 많이 있다. 루트 3 0 0 되고 3 되겠지. 루트 3 0도 마이너스 루트 3 0 같은 것도 있고, 0 루트 3 같은 것도 있고, 0 마이너스 루트 3 같은 것도 있고, 이걸 만족하는 x, y는 굉장히 많이 있어. 무수히 많이 있어. 얘를 만족하는 x, y만 여기다 대입을 해보자 이거야. 얘한테, x, y한테. 그러면 값이 나오겠지. 그 값을 k라 하자. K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 이런 문제야. 얘를 만족할 때, 얘를 만족하는 xy를 여기에다 대입을 했을 때 얻어지는 값이 k야. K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 그러면 얘를 만족하는 xy 구하기가 어려워. 한 문자를 다른 문자에 풀기도 어려워. 한 문자를 다른 문자에 관해서 풀어가지고 여기다 대입을 해서 정리할 수도 없어. 얘를 이렇게 대입을 해서 정리하기도 어려워. 여기가 합이 있고 곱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바꿔볼 거냐면 xy가 정해지면 x 플러스 y도 하나로 정해지겠지. 이 값을 a라 하고 a, x 곱하기 y도 하나로 정해지겠지. xy가 하나 딱 정해지면 그 값을 b라고 해보자. 그러면 얘들 두 식의 공통점이 뭐냐면 합과 곱으로 다 변형시킬 수 있는 식이야. 여기는 합과 곱, 합 마이너스 곱이고, 여기는 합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xy 곱을 뺀 거야. 이렇게 변형할 수 있다고, 이 식과 이 식은. 그래서 합을 a라고 놓고 곱을 b라고 놓고 정리를 해보면 이 식이 이렇게 돼. 요게 뭐야 지금? 얘를 제곱한 다음에 얘를 빼야 얘가 나오지. 얘 제곱해서 얘를 빼야. 얘 제곱하면 2xy 있잖아. 그래서 xy를 한번 빼줘야 얘가 나오잖아. 그래서 요것이 a의 제곱 마이너스 b가 3이다 가 되는 거야. 얘를 만족하는 ab를 찾아주면 되는 거야. 얘를 만족하는 ab를 찾자. 응. 이것을 만족할 때 이게 뭐야? A-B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 이거하고 같은 문제야. 이렇게 문제를 바꿔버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 얘 B에 관해서 풀 수 있지. 얘 B에 관해서 풀 수 있잖아. B에 관해서 풀면 B는 A제곱 마이너스 3이야. 이걸 여기다 대입을 하는 거야. 그러면 K 값이 정리가 되는데, 자, 마이너스 B니까 여기다 마이너스로 붙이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3 A, A 플러스 3 이거야. 그러면 A 값이 하나 정해지기만 하면 K 값이 오직 하나로 정해지니까 K의 뭐 최대 최소를 구할 수가 있겠잖아. 근데 이 관계식을 만족하면서 A는 두 실수의 합이 돼야 되고 B는 두 실수의 곱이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A 값이 모든 실수값을 다 가질 수는 없어. A, B가. 자, 봐라. 얘에서 우리 A의 범위를 구해볼게. 얘를 보고 XY 실수잖아. 그러니까 얘는 합이고 얘는 곱이니까 XY를 두 근으로 갖는 2차 방정식을 한번 작성을 해볼게. X, Y는 어떤 방정식의 두 근이냐면 t의 제곱 마이너스 합 AT 플러스 곱은 0의 두 근이야. 근데 이 t는 뭐야 지금? XY. XY잖아. XY는 실수잖아. 얘의 두 근이 XY니까 t가 XY인 거지. 얘가 XY는 실수니까 얘가 실근을 가져야 돼요. 실근을 가져야 돼. 그러면 어떤 식이 성립해야 되냐면 얘가 실근 가져야 되니까 얘 판별식 D A의 제곱 마이너스 4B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얘를 만족해야 돼. 근데 B가 누구야? 요거잖아. 그래서 얘를 B자리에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돼요. A의 제곱 마이너스 4 A의 제곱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지? 이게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야. 자, 1 마이너스 4 A제곱이겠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3 A제곱 플러스 12가 0보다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3으로 나누면 A제곱 마이너스 4가 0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지. 얘 인수분해가 되지. A 플러스 2, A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거나 같다. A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범위가 구해져 버려. A의 범위가. 그러면 얘가 A가 하나 정해지면 K가 하나 정해지는 2차 함수잖아. A에서 K로 대응되는. 근데 이 A의 범위가 마이너스 2 이상 2 이하가 돼. 이 범위에서 K의 최대 최소를 구해주는 거야.
그러면 얘를 그래프로 그려보자. K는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 정리하면 여기가 4분의 1인데 여기 3이 4분의 12야. 그래서 여기가 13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K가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 플러스 4분의 13이 되는 거고. 그래서 여기가 A축이고 여기가 K축이야. 2분의 1, 4분의 13이 꼭지점이고, Y절편은 여기가 3이고 3. 그래서 이렇게 그려져. 이렇게. 범위는 마이너스 2 이상 2 이하에서 여기까지. 여기에서. 됐니? 여기 2 대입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4 더하기 5니까 1이겠지? 여기에서 1이야. 1. 1. 마이너스 2 대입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이지? 더하기 3 하면 여기가 마이너스 3이지. 얘가 최소값, 얘가 최대값. 이렇게. 그래서 K의 최대 최소 구하기잖아, 지금 문제가. 최대값은 4분의 13, 최소값은 마이너스 3 이렇게 구해주면 된다.